오늘의 복싱 이야기입니다. 조금 전 WBA 라이트급 세계 타이틀전이 막 끝났습니다. 챔피언 저본타 데이비스와 도전자인 도미니카 공화국의 헥터 가르시아 간의 경기였습니다. 양 선수의 프로필은 다음과 같습니다. 28살의 저본타 데이비스는 27승 무패 25KO를 기록하고 있으며 키는 166cm입니다. 31살의 헥터 가르시아는 16승 무패 10KO, 키는 173cm입니다. 양 선수 모두 사우스포라는 특징이 있는 무패 선수들 간의 흥미진진한 대결이 성사된 것입니다. 경기 일주일 전에 저본타 데이비스가 여자친구인 바네사 포소를 폭행한 혐의로 체포되면서 이 경기가 무산될 것이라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2020년에도 데이비스는 예전 여자친구를 농구장에서 멱살을 잡고 끌고 나간 혐의로 체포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여자친구 바네사 포소는 데이비스가 폭행하지 않았다며 오해에서 발생한 사건이라고 옹호했습니다. 사건은 확대되지 않았고 예정대로 타이틀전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1라운드는 탐색전으로 시작했는데 신장과 리치가 긴 가르시아의 카운터 펀치를 조심해서인지 데이비스가 쉽게 접근하지 못하면서 라운드를 마무리합니다. 3라운드까지 강력한 원투와 바디 공격을 당하며 점수에서 뒤진 데이비스는 4라운드 들어 순식간에 강력한 라이트를 가르시아의 안면에 몇 차례 명중시키며 경기장을 뜨겁게 합니다. 하지만 가르시아도 데이비스의 안면에 좋은 펀치를 날리는 등 경기는 차츰 가열됩니다. 6라운드부터 가르시아는 라이트로 데이비스의 옆구리 쪽을 노리는 kidney 펀치를 여러 차례 날립니다. 데이비스는 가르시아의 강력한 반격에 쉽게 들어가지도 못하고 길게 뿌린 펀치는 가르시아의 안면까지 미치지 못합니다. 8라운드에서는 관중석 바로 앞 좌석에서 싸움이 일어나며 잠시 경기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속개된 경기에서 양 선수는 접근전을 벌이며 펀치를 교환합니다. 라운드 종반에 데이비스의 강력한 레프트를 두 차례 맞은 가르시아는 비틀하지만 종이 울리며 양 선수는 코너로 돌아갑니다. 9라운드가 시작되었지만 가르시아는 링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8회 막판에 맞은 펀치의 충격으로 가르시아가 경기를 포기하면서 TKO가 선언된 것입니다. 가르시아가 생각 이상으로 잘 싸워서 기대를 해보았지만 저본타 데이비스의 강펀치를 결국 이겨내지는 못했습니다. 이로써 저본타 데이비스는 28승 무패 26KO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저본타 데이비스는 4월 15일 또 다른 라이징 스타 라이언 가르시아와 대결하게 됩니다. 오늘의 복싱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